깊은 산속 안개와 나무들에 가려져 사람들에게 잊혀진 폐사찰이 하나 있었다. 이름은 오쿠린지. 한때 수백 명의 승려가 머물던 대사찰이었지만 수십 년 전 한 사건 이후로 폐쇄된 채 방치되고 있었다. 이 사찰에는 하나의 전설이 남아있다. 그 종은 울려선 안 된다. 종을 울린 자는 두 번 다시 산을 내려올 수 없다. 폐허가 된 사찰의 종. 이천이십삼 년 가을, 젊은 승려 류운은 수행의 일환으로 사찰 유지 보수에 참여하게 되었다. 그가 며칠간 머물게 된 곳이 바로 그 오쿠린지였다. 그는 종에 얽힌 전설을 들었지만 믿지 않았다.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오래된 종이겠지.
류운은 본당을 둘러보다가 구석에 걸려있는 오래된 불상 그림을 발견했다. 먼지가 덮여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그림만은 무척 또렷하고 선명했다. 그는 괜히 오싹함을 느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그날 저녁 그는 본당 옆에 녹슨 청동종을 바라보다가 호기심에 이끌려 종을 울렸다. 무거운 울림이 산속에 퍼져나갔고 마치 공기가 정지된 것처럼 바람, 벌레 소리, 나뭇잎 흔들림이 멎었다. 류운은 그 순간 자신이 무언가를 건드렸다는 예감이 들었다. 그날 밤 류운은 기묘한 꿈을 꿨다. 어두운 복도를 걷고 있는 자신. 그의 뒤에서 누군가 속삭이고 있었다. 그 그림 보지 마. 깨어난 류운은 소름에 휩싸였다. 그리고 본당으로 향했을 때 아까 봤던 불상 그림이 어딘가 이상하다는 걸 알아챘다. 처음엔 두 손을 모은 채 앉아있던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고개가 아주 살짝 자신이 있는 쪽으로 돌아가 있었다.
설마 착각이겠지.
하지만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 그림 속 불상의 자세는 조금씩 바뀌었다. 어깨가 틀어져 있고 눈동자가 옅게 열려 있었고 마침내는 미세한 미소까지 짓고 있었다. 류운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그림의 변화는 이제 착각이라고 보기 힘든 수준이었다.
처음엔 가볍게 넘겼지만 지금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그림 속 불상이 자신을 확실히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게다가 밤마다 들려오는 속삭임은 점점 선명해졌다. 돌아가지 마. 넌 여길 떠날 수 없어. 류운은 눈을 질끈 감고 침낭 안에서 떨었다. 그리고 결심했다.
지금 떠나야 한다.
지금 떠나지 않으면 정말로 무언가가 자신을 삼킬 것만 같았다. 짐을 싸며 본당을 나서려는 순간이었다. 아무도 없는데 종이 울렸다. 순간 사찰 전체가 멈춘 듯한 정적에 휩싸였다. 새 한 마리 지저귀지 않았고 나무들도 흔들리지 않았다. 소름이 끼쳤다. 이건 자연스러운 조용함이 아니었다. 마치 사찰이 숨을 죽인 것 같은 침묵이었다. 류운은 떨리는 다리로 산길을 내려가기 시작했다. 자신이 왔던 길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다. 분기점을 표시했던 돌무더기도 작은 다리도 뚜렷했다. 그런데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쯤 걸었을까? 그의 앞에 나타난 건 종이 있는 본당 마당이었다.
말도 안 돼.
다시 길을 바꿨다. 나침반 앱까지 켜고 방향을 바꿔 걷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등산로가 아닌 능선을 따라 내려갔다. 발목이 꺾이고 땀이 줄줄 흐르지만 멈추지 않았다. 그런데 도착한 곳은 아까 그 마당. 이번엔 종 옆에 있는 불상 그림이 눈에 띄었다.
분명히 본당 안에 걸려있던 그것이 왜 지금 여기에.
류운은 비명을 지를 뻔했다. 그림은 전보다 더 선명하게 입꼬리를 길게 찢은 듯 미소 짓고 있었다. 그리고 분명히 그 미소는 그를 환영하는 듯했다. 넌 이 안에서 나간 적이 없어. 귀가 멍멍했다. 숨이 가빠졌고 다리가 풀려 주저앉았다. 머릿속이 소용돌이쳤다. 이건 단순히 길을 잃은 게 아니었다. 무언가가 이 공간을 바꾸고 있었다. 본당으로 돌아온 그는 벽에 걸린 그림 앞에 섰다. 그림은 눈을 완전히 뜨고 있었고 눈동자는 처음보다 훨씬 더 검고 깊었다. 마치 그 안에 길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는 도망치듯 방을 나가려고 했지만 어디선가 들려왔다. 봤잖아.
넌 울렸잖아. 그 순간 발밑에서 나무 마룻바닥이 기이한 소리를 냈다. 마치 무언가가 바로 아래를 기어다니는 소리. 류운은 눈을 질끈 감았다. 그날 밤 그는 종이 있는 마당 한복판에 멍하니 앉아 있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눈동자는 초점이 없었다. 그리고 며칠 뒤 그는 사라졌다. 그 후 그 누구의 눈에도 띄지 않았다. 몇 달 뒤 산을 수색하던 탐험대가 폐사찰에서 낡은 수첩을 하나 발견했다. 그 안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그 그림이 나를 보고 있어. 매일 나를 감시하고 있어. 난 나가지 못해. 그 종을 치지 말았어야 했어. 누가 이걸 본다면 절대 그림을 보지 마.
이후 사찰은 다시 봉인되었고 그림은 지금도 그 자리에 걸려 있다고 한다. 하지만 가끔 사찰 근처에선 종소리가 들렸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무섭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